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뭐 해볼 거냐면은 하이퍼 버닝 저도 시작을 해야 되겠죠. 미리 제가 아이템을 좀 구해온 것도 있고 오늘 제작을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또 뭐 저번 영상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아이템 가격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저도 원래 하던 세팅을 못하게 돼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오늘 세팅 잘해가지고 하이퍼 버닝 이백오십 레벨 찍고 뭐 나중에 주간 보스 할 수 있으면 주간 보스까지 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사실 한 십팔 성 앱솔랩스에다가 윗잠 이십칠 퍼센트 이 정도에다가 additional 일 점 오에서 두 줄 정도 잡으려고 했었거든요. 다른 아이템들도 그렇고 뭐 무보임은 되게 빡세게 가려고 했어요. 일단은 요 매물이 없습니다. 지금 경매장에 다 털린 상태고, 두 번째로 생각했던 게 적당히 쓰자. 평균적으로 팔억 정도 했던 게 현재는 십오억 이상이에요. 매물도 없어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사람들이 다 가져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그 다음에 생각했던 게 뭐냐, 흑케인이죠. 인기도 많고 말도 많고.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흑케인으로 갑니다. 제가 지금 미리 구해왔는데 추업이 적당한 흑케인 세팅으로 먼저 갈 거예요. 십이 성에다가 윗잠 육 퍼센트 달고 additional 한 줄. 일단 이렇게 갈 거고 여기다가 삼십 퍼센트 작할 겁니다. 이제 길게 볼 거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는 칠월 십칠일 날 미라클 타임 때 여기 흑케인들 전부 큐브 할 겁니다. 유니크 등급업 하고 십이 퍼센트에서 한 십팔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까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평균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additional 유지하고, 그리고 마지막 칠월 삼십일일 날 샤이닝 스타포스 때 전부이 십칠 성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레벨 맞추고 보스를 잡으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은 판매할 때도 괜찮을 것 같고, 아케인 방어구가 레벨제가 되게 높기 때문에 강화 비용이 되게 부담되잖아요. 터졌을 때 지금 복구 비용도 만만치가 않고, 그래서 이벤트를 최대한 활용을 하는 거죠. 내가 원하는 세팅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일 차적으로 요 아이템 세팅을 할 겁니다. 장신구들은 웬만하면은 십이 퍼센트 정도 쓸 겁니다. 장신구는 십칠 성 오늘 강화할 거예요. 이거는 십이 퍼센트 additional 한 줄. 여기서 돈이 많이 나가면 안 되겠죠. 일단은 저 세팅 위주로 하고 나중에 spec up을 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장갑 같은 경우에는 백육십칠 추입니다. 원래는 흑케인 기준으로 한 백이십, 백삼십 추업 쓴다고 하는데 그거보다 좀 더 세게 갔어요. 신발은 백사십사 추입니다. 요거보다 좋은 게 없어요. 그리고 망토는 십오억, 백오십육 급 십오억. 어, 나쁘지 않지. 숄더는 그냥 샀어요. 예, 그냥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네 부위 정도 수술 먼저 합시다. 삼십 퍼센트 완작하고 별 달고. 자, 오늘 그래도 다행인 거는 스타포스 십 성 이하 원 플러스 원에다가 여기 주운 반값이에요. 그래서 꼭 오늘 해야 됩니다. 오늘 끝내야 돼. 이거 보통 몇 장 발리면 그냥 가죠? 아, 다섯 장은 붙여야 되구나 최소. 오케이, 다섯 개. 자, 이성공, 삼성공, 두 개 다 붙으면 간다. <laughs> 사성공! 그렇지! 어, 되는데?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잠깐만, 다른 애 한번 해보자. 신발 한번 해볼게. 신발 하나. 이럴 때는 빠르게 이노로 미는 게 맞아. 그지? 사성공! 아, 또 애매하게 다섯 개냐. <laughs> 딱 그냥 칠십 퍼센트만큼 붙네. 자, 이성공, 삼성공, 사성공, 오성공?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되냐? 일곱 개 중에 여섯 개 성공했다. 어, 근데 생각보다 주문이 많이 안 들어가. 지금 아직 삼만 개밖에 안 썼어요. 아, 근데 순백에서 많이 쓰지. 맞다. 아, 순백에서 엄청 깨져. 황금망치 좀 사보자. 어? 자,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오십 퍼센트가 육천 원 좀 아니지 않아? 황망이 되게 소중한 거였네. 그냥 칠 장만 만듭시다. 칠, 팔 작 정도? 어, 그게 맞겠다. 나머지 한 작은 나중에 육성하면서 분명히 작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착하게 독사과 지르시고.
감사합니다. 독사과요? 선생님 꼭 독사과를 해야 될까요? <laughs> 갑니다. 순백이 주면서 오 퍼센트 이백만 원. 미방마. 악공 천만 메소. 자, 강화하겠습니다. 이거 뭐 별 다는 거는 얼마 안 걸릴 거라. 와, 되게 좋다. 이벤트 <laughs> 쑥쑥 올라가네. 오, 끝. 좋아 좋아 좋아. 이러면은 돈 얼마, 삼천만 메소 들었어요. 지금 삼천만 메소. 확실히 이벤트를 활용해야 돼 이게. 그만. 그렇지. 오, 성공 성공. 야, 재밌다 이렇게 하니까. 자, 무기도 보시면은 지금 아케인 쉐이드 스태프 노작이 구억 육천, 약 십억 정도 합니다 현재. 그래서 저는 미리 사왔어요. 이거 아케인 쉐이드 스태프 이 추로 샀어요. 근데 제가 사고 나니까 장교불이 아닌 걸 알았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사비 들여서 요거를 노르테유에서 작을 하고 옮길게요. 풀가 잘라서. 여기는 이제 십오 퍼센트 작으로 가서 되게 좀 아플 거야. 한 여섯 개 정도 발리면은 갈까요? 오, 성공! 이 성공? 삼 성공? 어, 어! 실패를 두려워하는 터졌어. 좋아, 좋아. <laughs> 자, 업그레이드 안 까였습니다. 가자! 오, 또 안 까였어. <laughs> 야, 이 정도면 강화 좀 성공할, 이 평소에 좀, 이 뭐야 이거. 자, 갑니다! <gasps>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다섯 장 여기서 그냥 순백으로 살릴게요. 이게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였는데 여기는 십오 퍼센트 작이어서 여덟 개 중에 다섯 개도 나쁘진 않지. 뭐야 근데 왜 십 퍼센트는 안 붙어?
황망은 지금 너무 비싸서 못해요. 황망은. 아, 무기 하나 정도나 할까 그래도? 교불 황망을 내가 살 수가 없는 게 내 아이템도 교불이에요 지금. 아, 뭘 하려고 해도 다 교불이라 막힌다. 순백 몇 연속 실패냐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 짜증나거든. 나 구만 개 꺼내왔지 지금? 이거 좀 아니지 않아 근데? 이거 다 쓰면 이십칠만 개 쓰는 거예요. 구십 번 중에 한 번이 붙은 게 말이 돼? 이거 뭐야? 구십 번도 아니야. 백 번 했어. 아까 그거 꺼내기 전까지 하면은 순백 일 퍼센트야 이거? 됐다. 살렸다. 괜찮아 여러분들. 우리는 결국에 성공하면 앞에 거 싹 잊게 돼요. 왜냐? 성공했기 때문에. 갑니다. 세 개 중에 하나는 성공하겠지. 오, 터졌, 또 터졌어. 어. 저, 여러분들 이거 살만하죠? 어, 잠깐만 사자 이거. 십오 퍼센트 뭐? 이건 쓰다 팔아야 되겠다.
어제 팔던 앱솔 안 샀는 거 벌써부터 후회하는 프론이면 따봉 개추.
사실 어제 누가 앱솔 통으로 판다고 했는데 어떤 분이 그래도 프론 유튜브각 한번 잡아야 되지 않냐 해서 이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에픽 잠재를 질러가지고 아까 저기 육 퍼센트를 띄울 거예요. 마력도 육 퍼센트. 오, 마력 육 퍼센트 바로 나왔어. 뭐야 이거? 아니야, 무기는 근데 구 퍼센트 띄우는 거 되게 힘들어요. 무기 보조 무기가 구 퍼센트 뽑는 게 되게 힘들어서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아, 아래가 이탈 줄 수도 있으니까. 오, 구 퍼센트 떴어. 뭐야?
아, 구 퍼센트면 더, 더 좋지. 뭐 물론 나중에 돌릴 거긴 한데 구 퍼센트면 이득. 원래 흑케인의 딱 그 정석은 육 퍼센트니까 육 퍼센트만 만듭시다. 엠피 삼 퍼센트. 오, 떴다. 여기도 똑같네 옵션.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모자랑 제가 하의는 샀어요. 먼저 이거 십칠 성짜리 하나 있고, 그리고 하의는 십칠 성에다가 백사급 십오 퍼센트 두 줄 이렇게 해서 두 개 아이템 사왔는데 이거 지금 구매한 금액이 육십억으로 돼 있거든요. 두 개 해서. 근데 육십억에 산 게 아니고 너무 싸게 올리면 뺏길까봐 이십이억씩 샀습니다. 요거는 이십이억씩 체크해 놓을게요. 그래서 이제 하의랑 모자는 플레임위자드 육성하는 날 제가 경매장에서 꺼내면 그쪽으로 받으면 되거든요. 가위 안 잘라도 되니까 거기서 받고, 상의는 여기서 받아서 강화 마무리한 다음에 가위 깎고 저기 넘길게요. 작도 다 돼 있고 추업도 뭐 지금 시기 나쁘진 않지. 십팔 성 조금 과하니까 십칠 성만 답시다. 자, 귀걸이는 일단 이억 오천에 샀는데 추업 보고 사왔어요. 추업도 이거 싼 편이더라고요. 토드는 육육삼으로 갈 겁니다. 육육육으로 가면 너무 비싸가지고 현실적인 금액으로. 음, 없네 매물이. 육삼삼이요. 육삼삼으로 갑시다. 가성비로 가자. 가성비로. 작을 해야 되네요 생각해보니까. 혼돈의 주문서 한번 해보고 삼십 퍼센트 작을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십칠 성을 달아야 됩니다. 제가 왜 십칠 성을 다냐? 일단은 경매장에 매물이 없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보스 장신구를 이제 그 전에 부캐 세팅하면서 많이 달아봤어요 십칠 성을. 근데 은근히 할만해요 여기는. 아케인이나 이런 애들처럼 강화 비용이 엄청 비싼 애들 아니면, 그런 애들이 아니면은 할만합니다. 터져도 사실 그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진 않는다. 그렇지. 아, 뭐 어렵지 않잖아요. 이게 진짜 금방 간다니까. 자, 일억 칠천 됐다. 자, 삼억 오천 컷. 이러면 이득이야. 경매장에서 산 거보다 훨씬 이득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보스 장신구는 십칠 성을 맞춰줄만 하다. 자, 여기서 이제 골클베를 아까 우리 대하, 대하 시도스처럼 십칠 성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음. 아, 아깝다. <laughs> 아, 아까워라. 어, 그래, 금방 왔다 싶어서. 그렇지, 가자! 이억 오천 컷. 노작은 일억 육천. 야, 이러면 사서 쓰는 게 낫겠다. 마이스터리. 직작하자. 방금 성공했는데 뭐 또 못하겠어? 갑자기 마이링이라고 해서? 노작값 올라간다고 강화 안 되나? 그런 게 어딨어. 근데 사실 이런 마인드면은 그냥 아케인도 지금 하는데, 그지? <laughs> 좀 애매해. 아 진짜. 야, 강화 너무 잘 되는데. 자, 이억 컷. 마이스터링 일억 육천에다가 여기 이제 하면은 삼억 육천 들어갔죠. 삼억 육천. 자, 그럼 아이템 한 번씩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초반에 이벤트링 대신에 뭐 실블링이나 고피아 같은 애들 껴줘도 괜찮으니까 그러면 이제 구보장까지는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억지로 막 맞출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도 여기 지금은 좀 비싸 보일 수 있는데 나중 가면은 어, 돈 쓴 만큼 나올 거예요. 자석펫은 저 다섯 마리 있어요. 그래서 옮기면 <laughs> 돼요, 다음 날에. 첫날은 자석펫 없을 건데 칠월 일일날 캐시 이동 나오는 거 확정이니까 두 번째 날부터 옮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플레임위자드 준비는 끝내겠습니다. 유월 삼십일날 플레임위자드가 패치를 잘 받아서 여섯 개의 직업 중에 좀 상위권으로 <laughs> 상위권으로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나도 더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